진짜 근데 센츄 개멋있다 진짜. 아, 왜 이렇게 저기 앞에 달려가고 싶지? 근데 달려가면 왠지 VZ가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. 77까지는 와도 할만한데 저게 달려오면 답이 없거든요 진짜. 아, 되게 나의 욕망을 막을 순 없다. 나 간다. 나 간다. 딱 말했어. 와, 이 새끼 진짜 오나? Oh my. 아, 저 너무 사기야 진짜. 쟤 너프 좀 해. 이게 안 보이네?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이네. 야, 이건 보인다. 아, 하필 또 슈컨이야? 개망했고. 크랑방이 보고 있는데. 들어와. 크랑방 들어와. 아, 여기 또 안 맞는 부분. 아, 잘못 썼네. 헉? 야, 개맛있어, 개맛있어. 500, 500. 아, 도망가나? 아, 씨. 왜 이렇게 눈치가 빨로. 씨. 야, 잠깐만. 나 방금 잘못 봤나? 아, 뭐 저게 안 맞아요. 확실히 이게 조준을 해야 맞는다, 얘는. 그냥 안 맞아. 이거 얘 어떡하지? 얘? 지금 내 앞에 있는 애? 슈컨. 내가 죽었다 깨어나도 저건 못 이기는데. 와! 잠깐만, 이러면 가능성 있을지도? 제발 한 번만 더. 그렇지! <laughs> 아, 오, 실수했다 나. 아, 이거, 아, 장전 제가 더 빠르거든요. 여기서 앞무빙 살짝 한번 삭 쳐주고, 아짜, 아짜, 안 쏘네, 씨. <laughs> 안돼, 이러면. 과감히 버려. 정상적인 교전에서는 제가 못 이깁니다. 이거 장전 차이가 나고 체력 차이도 나고 장갑 차이도 나기 때문에. 277이 또 절 보고 있거든요. 갑자기 이거 보니까 그 노래 생각나네. 아, 야, 아니 저 엑셀, 아니 엑셀이란다. 아니 슈콩 타고 뭐 나를 자꾸 보냐. 현세에 관심이 없네 저 녀석. 센츄 사랑해 너무. 아, 이거 아니 저거 장전 빨라가지고 나가질 못하겠다 타이밍이. 수리가 좀 더 빠르면 나가볼 텐데. 아, 쟤 나만 봐 진짜. 날 너무 견제해. 니네 라인 터진다 그러다. 이쪽으로 나가야지. 아니구나, 다른 거 보고 있구나. 그럼 뭐다? 맞아야지. 다른 거 봐? 맞아야지. <laughs> 이씨, 이지하네요 우리. 아, 왜 이렇게 단순하냐 친구야. 고맙다. 아, 민댐 진짜. 야, 이거는 400 고정시켜줘야 돼. 농담이 아니고. 다 쐈지. 단순해 단순해. 베페였나? E5 스킨 그 이쁜 거 나온다던데 그게 베페인지 뭔지 모르겠네. 그거 get 해야 되는데. 홍비는 아니겠죠? 아씨, 안 보이네. 어? 보이겠다. 쟤 왜 저기 있어? 계속 그대로 있었네. 아, 씨. 아, 센츄 기동 분산 좀 버프해주면 안 되나? 패턴이 너무 쓰레기인가? 얘 버프해주면. 500. 이거 500 맞았습니다.
와, 아니 이게 안 맞네. 아니 이거 이렇게 쏘면 안 돼 얘네 진짜. 조금이라도 멈추고 쏴야지. 한 진짜 많이 세네. 며칠 전 스트라브 3소대에서 개트롤링 하던데 억바 노. <laughs> 아, 스트라브 나 좀 잘 못하긴 해. 야, 이빠이브 역시 센초와 양대 산맥을 겨룰만 하구만. 에, 뭐야 이거 다 엔진 출력이네. 아이, 뭐 할 필요 없겠는데. 언제쯤 잘하냐고? 지금 잘하고 있는데? <laughs> 뭐 잘하고 있는데 뭘 더 잘해야 돼. 계속 이기고 그러는데. 아니 달걀 저 사람은 저한테 안 돼요. 아니 저분 그럼 언제 한번 날 잡고 그거 한번 할까요? 그 있잖아, 소대 해가지고 뭐 똑같은 걸 타던지 뭐 해가지고 소대해가지고 누가 누가 더 많이 기여하나 이런 거, 열판 20판 이런 거 해가지고 경험치량 뭐 딜량 이런 거 딱 따져가지고. 아, 잘못 샀다. 좀 더 뒤로 와서 썼어야 되는데. 잘하고 있는데 씨. 어? 아 진짜. 아, 나 쟤 너프 좀 진짜 저 너무 세. 아니 근데 포탑이 다 뚫리니까 나는 나가지 못하겠어. 아니 그릴라도 여기 보고 있네. 너 그릴라 너 혼난다. 이거 VZ 사선은 가릴 수 있지만 너는 못 가리잖아. 아니 아 바로 빤스로 치는 거 봐. 판단이 빨라 아주. 일로 와봐. <laughs> 그냥 꼴 받을 거야 아주. 어. 아 잘못 샀다.
아, 이거 지금 이거 라인이 여기 이렇게 많이 서 있는 것도 오랜만인데 저기 저렇게 빡빡하게 서 있으니까 바나나길 진입을 못하겠어. 원래 보통 바나나길 먼저 보는데 내가 여기 대충 답 안 나온다 싶네. 야, 저기 들어가가지고 언덕 보고 있네. 아, 이거 안 좋은데요? 이렇게 올라와 버렸네. 스팟 지우고 지나가야 되겠어요. 아, 또 E3 저기 있어? 저런 못 들어가는데. 언덕 가야 되나? 아, 근데 또 1, 2번 왜 버려? 우리 3명. 아, 왜 아, 이거 참. 왜 버렸지? 진짜? 아니, 쫄 이유가 1도 없는데? 근데 확실히 아시아는 이게 좀 판단 저런 게 도망가는 판단은 애들이 좀 일류인 것 같아. <laughs> 조금이라도 불안하다 싶으면 저거는 합심이 개쩔긴 해. 아, 비꼬는 거 아니고 진짜로. 좋다면 좋은 거고 나쁘다면은 진짜 나쁘게 가는 거지. 근데 저거. 왜냐면 이제 좋은 자리 놔두고 갑자기 거기 방어 개쉬운데 그렇게 서 있으면은 그냥 다 도망가는 거랑, 진짜 이거는 악착까지 조금 피 조금 남아가지고 분리해가지고 진짜 도망가는 거 있잖아. 그런 건 또 필요하거든. 괜히 거기서 급사해가지고 아무 도움 안 될 바에. 와, 이런데도 상대방 안 들어오는 거 봐. 체크 안 되나? 쟤네도 전혀 눈치를 못 채고 있는데? 바나나 길에 저렇게 보이는데도 이걸 안 와? 저 옆구리 다 안 먹고 싶냐? 옆구리 지금 계속 쏘고 있나 본데 저기서? 아씨, 가면 클립이랑 눈 마주칠 것 같은데. <laughs> 괜찮나? 야, 잠깐만. 구멍 넣었는데. 너 임마 나랑 한번 붙자. 너 클립 언제 와? 너 클립 빼고 언제 오는데?
언제 오니? 친구들 빨리 불러야 될 텐데. <laughs> 친구들 빨리 불러야 될 텐데. 아, 내 백업 봐주는 거 봤거든요, 저거. 아, 다행이다. 쟤네가 백업 봐줘서 누가 던졌어도 내가 안 죽었겠다. 이 라인이 무조건 있을 거거든요. 무조건 있습니다, 여기. 없다고? 뭐야. 와, 조졌다, 야. 아, 해치 따야 되는데 조졌다! 아, 잠깐만. 한 번만, 한 번만. 도탄 한 번만 하면 살아. 그렇지, 살았어, 이거. 민댐, 민댐이지. 당연히 민댐이지. 젯! 어디가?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아, 탄약고, 하, 센츄 다 좋은데, 진짜 이게 개마음에 안 되지. 어? 안 나가, 어, 안 나가, 어, 안 나가. 너 뒤통수 딸면 나갈 거야. 절대 안 나가지. 얘들아, 좀 근데 가라. 나 보고 있었잖아. 빨리 가야지. 포탑 안 돌리지. 뜸들이면은 행동 취하지. 도망가거나. 아, 좀 가라. 풀핀데. 겁나 천천히 하는 거 봐. 나와, 그냥. 내 거야. 나와. 나와, 내 거니까. 500. 내 거야, 내 거야. 꺼져, 꺼져. 잠깐만. 스티비. 응? 응? 아, 왜 410밖에 안 떠? 스티비 또 도망가냐? 야, 이걸 승부를 안 봐? 아니, 왜 이렇게 얘들 겁쟁이냐? 겁쟁이 맞아야지. 와, 이걸 승부를 안 봐? 나 같으면 그냥 2대1 쳤다, 이거. 뒤에 없다 생각하고. 아니, 도망가도 이거는 어차피 답 없거든요? 도망을 가네. 나야 고맙긴 한데. 전장 이탈자는 바로 두드려 맞아야지. 이걸 도망을 가네. 애들 깡이 없어. 남 탓에 뭐 1시간 남 탓 금지 어디 있는데. 미션 없잖아. 아, 아군 칭찬만 하기 미션 고? 아, 그 저 전문인데요, 이거? 아군 칭찬하기 미션? 제가 아, 님들 저 모름? 아군 칭찬 얼마나 그거 하는데.